선해유튜브 안 보면 손해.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시작해볼까요?
자운 없는 필토버는 무의미할 뿐.
자, 일단 증강은 어, 필드가 강하진 않죠. 그래서 초반에 방향성을 좀 잡을 수 있는 증강을 골라도 좋아요. 뭐 상징이라든지 그런 증강들 말이죠. 그래서 저는 아마 두 개 돌려보고 웬만하면 가지 뻗기 골라볼 것 같습니다. 자, 과연? 아, <laughs> 너무 맛이 없죠? 일단은 어... 감시자를 돌려볼게요. 어? 투사? 어, 투사 제가 진짜 좋아하는 거 중 하나니까 투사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엎치면서 사투사로 한번 가볼게요. 이게 사실 투사가 최근에 또 버프를 먹기도 했고요. 어, 투사 쪽으로 또 방향성이 많기 때문에 이번 판에 여러분들한테 투사덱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제가 템포를 빨리 잡으려고 업을 치는데 정복자 때문에 업을 치는 거예요. 자, 여기서는 거결 먹도록 하겠고요. 왜 정복자 때문에 업을 치냐? 정복자는 십 스택이 되면은 이제 돈을 이 원이나 주기 때문에 어, 부담 없이 이렇게 돈을 빠르게 땡겨도 남들이랑 비슷하게 돈 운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크립도 잡아주고요. 자, 그러면 아무래도 이제 피바라기 거결 쓰면서 아마 바이 또는 암베사템 생각해 볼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투사덱을 하게 될 경우에 바이, 암베사 두 개 템을 먼저 노리려고 합니다. 거결 넣어주고 지팡이는 안 쓸 것 같으니까 조금 돌려볼게요. 어, 조개 이러면 피바라기. 그래서 저는 저렇게 템이 쌓였을 경우 재조합기가 있다면 조금 쓰는 편이에요. 그래서 써서 빠르게 뭐 거결, 종손, 피바라기, 뭐 밤끝 등등 노리는 편이죠. 자, 여기도 이겨주면서 육 연승 가져갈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는 어, 새로운 시대 먹고 갈게요. 이게 value deck 같은 경우에는 돈 또는 경험치 증강이 있으면 좋습니다. 물론 연승을 하려고 뭐 전투 증강 먹는 거는 좀 별론가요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사실 억지로 지금 연승할 필드가 아니기 때문에 못하고 있는 거예요. 만약에 제가 뭐 우르곳 이성이었다 아니면 갱플 이성이었다 이랬으면 연승이 더 이어나갔겠지만, 여기서 reroll deck이 reroll 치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억지로 못한다는 거죠.
내가 바로 자운의 심판이다.
자, 여기서는 문도 먹으면서 치감 각 챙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투사deck은 기억해야 될 게 어, 치감은 꼭 챙겨야 돼요. 물론 이제 반각도 중요한 부분인데 반각은 사실 우선순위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 우르곳이 반각이 있기도 하고요. 투사 이제 시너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투사는 전체 딜의 몇 퍼센트는 고정딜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반각은 나중에 템 다 챙겨줄 거 챙겨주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챙기는 게 좋아요. 자, 새로운 시대라서 웬만하면 팔 렙 때 reroll 칠 수 있을 것 같고, 근데 제가 해보지 않았던 거를 조금 해보려고 해요. 그게 바로 에코인데요. 에코가 벌써 페어기도 하고 그 다음에 뭔가 이 느낌이 에코를 써야 될 것만 같은 기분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에코 이성이 붙어버렸죠. 잘 나오는 데는 이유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판에는 투사 에코로 한 번 더 가보려고 해요. 제가 사실 투사 에코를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습니다. 근데 어, 뭔가 이론상 괜찮아 보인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자, 저는 연운 하나 돌려보니까 지팡이 두 개 나와서 아무래도 데캡으로 에코한테 줄 것 같습니다. 그럼 에코한테 거결 빠지고 데캡 들어가면 되겠죠.
자운 없는 필토버는 무의미할 뿐.
자, 여기서는 일단 돌려볼게요. 어, 휴대용 대장간도 좋은데 어, 저는 작은 친구들 고를 것 같아요. 지금 거의 일 코, 이 코를 한 세 장씩이나 쓰고 있기 때문에 저게 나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휴대용 대장간 안 고르는 이유. 자, 첫 번째, 제가 쓰고 있는 모든 딜러에게 이미 템이 다 맞춰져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두 번째, 휴대용 대장간 골랐더니 만약에 불필요한 유물만 나온다 그러면 증강 오히려 버리는 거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무난한 선택을 하려고 작은 친구들 먹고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찰을 하면서 좀 봤던 거 중에 상대가 지금 바이를 쓰고 있죠. 여기서 화면에는 안 비춰졌는데 다른 팀도 바이 이성이나 쓰고 있더라고요.
난 뭐 가는 데마다 피바다구먼.
제가 원래 저였으면 약간 바이 찾으려고 reroll 몇 번 좀 쳤을 것 같은데 에코 이성이 붙는 바람에 그 생각을 안 하게 되죠. 좀 저 딴에는 새로운 방식이었습니다.
자원은 늘 나와 함께야. 이번에도 마찬가지고.
자, 고민이 되죠. 제리냐 코르키냐인데 음... 일단은 제리 주면서 한번 키워볼 것 같아요. 자, 상대 트위치.
좀 까다로울걸.
지금 생각해보면 어떻게 보면 매복자도 없고, 그렇죠, 에코가. 그래서 약간 좀 딜이 나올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어, 생각보다 진짜 셌습니다.
난
자, 여기선 잠깐 먹어주고 정손으로 아마 뺄 것 같아요. <laughs> 자, 근데 제가 생각이 계속 바뀝니다. 아, 이게 점화단보다는 뭔가 어, 사 고물상이 더 나을 것 같아서 고물상으로 가버리고요. 자, 이기죠. 자, 이상현상 같은 경우에는 에코 관련해서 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상대 바이가 몇 장 빠졌는지 확인을 해봅니다. 다시 제가. 근데 한 여섯 장 빠졌더라고요.
미래는 우리 손에 달렸다.
만약에 이 판 바이 찾으려고 돌렸으면 박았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메타가 정착이 되었고 많이 이제 안정화가 됐잖아요. 그런데 아직도 이런 덱을 찾을 수 있다는 게 좀 놀라웠어요. 제 입장에서는. 약간 제가 여기서 게임을 돌려본 결과 에코에게 투사 넣는 사람 한 명도 못 보긴 했습니다. <laughs> 어. 자, 이제 제가 구렙을 도착했는데 여기서는 조금 reroll 돌려서 어, 한번 베이스만 조금 잡고 갈게요. 음, 여기서는 일단은 성배 고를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온 충격기 고를 것 같습니다. 자, 이온 충격기 고르는 이유? 어, 저는 막각 때문에 에코 관련해서 조금 힘을 더 주려고 해요. 이제 치감 있고 에코에 막각 있으니까 딱히 챙길 필요 없겠죠. 그리고 여기서 reroll 또 안 치는 이유, 굳이 쳐야 되나? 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지금도 충분히 세니까.
자, 좋아요. 자, 여기 매복자죠. 이게 투사가 체급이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약간 매복자 카운터 같은 느낌이 큽니다. 자, 여기서는 세비카 먹는 마인드로 가져오고요. 제이스 이성.
난 내 방식대로.
그러면 일단은 어, 다음 턴에 제이스한테 우르고템 넘겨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세비카템 다 넘겨주기에는 그래도 육투사 세비카인데 조금 넘겨주기 아쉽더라고요. 아, 물론 이제 넘겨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혹시나 저는 이제 자재기 또는 세비카 이성이 뜰까봐 못 넘겨주는 거라서 그냥 제이스한테 조금 어, 필수템은 아끼려고 해요. 약간 필수템이라고 한다면 이온 충격기가 빨리 죽어버리면 에코 딜이 약해지니까 어, 그런 템 좀 살리려고 하는 거죠. 자, 근데 요즘 제가 어, 여러분들 댓글 때문에 정말 힘이 많이 나는데 어, 어떤 분이 제 거 보고 어, 마스터 같다, 정말 감사하다 하셔가지고 어, 그날은 기분이 너무 좋았습니다. <laughs> 그래서 어, 여러분 항상 좋은 댓글 달아주셔서 감사해요. 자, 그리고 조합을 짜보는데 솔직히 사 고물상 크게 의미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거보다 좀 높게 value를 잡고 싶어서 어, reroll 십 렙 와서 쳐봅니다.
필트오버의 중심은 시민.
자, 여기서는 서풍을 고를 텐데 아마 엠지한 롤체 유저들은 이 서풍과 침장 그 <laughs> 암울한 시기를 잘 모르기 때문에 어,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야수 위치 괜찮고. 오케이, 먼저 때려.
그래서 옛날 영상이긴 하지만 약간 침장, 서풍으로 충분히 변수가 많이 나올 수 있다는 걸 제가 보여드리고 싶어서 한번 가져와 봤어요, 여러분. 자, 여기 이기면 정말 좋긴 한데 아, 여기한테는 지네요, 지금.
자, 세비카 이성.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제리를 찾고 싶어요. 제리 찾으면 시너지 일뿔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기 암베사 자리에 제리를 넣는 거죠. 제리 들어가면 점화단, 뭐 저격수 켜지는데 이번 판에 제리 못 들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마 워윅을 쓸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정손으로 해결을 할 것 같고요.
필트오버의 중심은 시민이야.
자, 나머지 필요 없는 기물들은 팔아주고 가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제가 맨날 이 투사덱을 갈 때는 암베사 바이를 써라 이랬는데 약간 이런 느낌도 갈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reroll 계속 돌려볼게요. 그래서 처음에는 제이스 삼성을 보려고 했는데 시간이 너무 없는 걸 보고 제이스 삼성은 안 볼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상대가 녹턴이기 때문에 혹시 몰라서 제가 여기서 집중을 조금 해봅니다.
늘 나와 함께야. 이번에도 마찬가지고.
도망칠 수 없어.
나도 짐승이다. 맞서 싸워라.
날 찾았나?
자, 그래도 무난하게 이기는 모습이네요. 자, 오늘 이렇게 해서 투사에코를 한번 해봤는데요. 투사에코도 굉장히 좋으니까 꼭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에코덱이었습니다. 지지.